와, 근데 이걸 이겼다. 와.
딱 여기서 플레이하는 거 보니까 다 세 명씩 붙어 다녀. 딱 진짜 너무
음, 무조건 붙여 다니는 거야. 일 점 돌파, 일 점 돌파.
그냥 녹
세 명이서 한 명 때리면 일, 그냥 녹잖아.
그냥 녹았어. 와, 깜짝 놀랐어. 난 shield가 십 퍼센트가 더 있다고 생각해도 되는데 그것도 녹았어.
Let's touch down here. Hold on tight. It's time to drop, shock, and rock. First blood. Looks like victory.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뭐라 하신 것 같은데?
타이밍, 타이밍 잘, 잘 맞춰 왔네. 아하.
오, 게이드 ultimate 스케치 촉진제 두 개 먹었다.
어?
너, 너, 너,
시작과 동시에 care package 한번 먹자.
타이밍 잘 되는데요?
음, 운빨이에요, 또 운빨.
사십, 오십 퍼센트 탔다. 오호. 저기 뭔가 있네.
왜 다들 그쪽으로 갔겠지? 저 촉진제 하나 있는데 드릴까요?
촉진제요?
네네네.
오, 되게 멀리 계시네.
나중에 생각해 드리도록 하죠.
네네.
흠, 프라울러의 윙맨 조합이 좀.
근접 카빈 쏘고 핏을 원거리로 쏴야겠다.
여기, 브이케이.
Flatline here.
아, 탄 존나 빨리 쏘보세! 하면서 이제 징징대고 있겠지, 이제.
어디선가 우리 귀여운 로봇 소리가.
파샤.
저격 들었다 그냥. Triple take.
Optics here. Close range.
음, 저건 좀.
Gotta hop up here. Skull piercer.
적.
너 저기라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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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앞에?
어, 어.
혼자 있는데요, 거기.
도망칠 수 있겠어, 짱구야?
존나 잘 빼고 있다. 존나 잘 빼고 있다. 와. 개오졌다, 지금 뺀 거. 와.
따라오네요?
따라올 거예요.
Frag out. Frag out.
거의 다 왔다.
Nice.
Reloading.
야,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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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저 거야?
와, 미친 궁. 아니, 미친 궁 뭐야, 이거. 아. 아, 짱구 살려다, 씨, 내가 갔어. 무슨 개오바잖아.
너 왜 여기까지 날라와 있냐, 근데?
몰라, 짱구. 너, 너 회복해, 너 회복하고, 회복하고 도와줘야지. 너 회복 필요 없잖아.
아우, 양각, 씨.
회복템이 없어, 회복템이.
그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양각, 쓰러.
야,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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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어, 우측 사운드.
양각, 양각, 양각. 여기 조, 여기 조심.
Hostile spotted.
사운드가 나.
저 우측, 시장 쪽, 시장 쪽, 시장 쪽. 시장 쪽, 시장 쪽, 시장 쪽. 옆에, 옆에 담벼락. 왼쪽 담벼락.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먹고 그냥 빼야 돼요, 이거.
어디? 핑 한 번만 찍어줘요.
핑 못 찍어요, 나 죽어서.
어.
시장에서 오는 거야, 시장에서. 시장에서 오는 길.
여기.
Might be something good this way.
그건 걔, 걔네는 아까 걔네고, 우리랑 싸웠던 애고, 시장에서 뛰어오는 애들 있어요.
도는,
내 쪽, 내 쪽 근처에 사운드 많네. 내 쪽 근처에 막 뛰어다니는.
이쪽으로 도네?
뭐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살릴 수 있겠냐, 이거?
너?
음.
살릴 수 있지? 내가 누구야? 라이프라인 아니야.
자, 자, 밖에서 살리게?
음, 밖에서 살리고 들어오는 게 안전해.
여기 있는데요?
에?
안에 있는데? 살리는데?
아까 저기 있었는데? 저 없, 뺀 거 같아?
뺀 거 같아요.
나 이거 템 먹어질라나? 나, 나, 내, 아니, 내 거 내 시체만 먹고 싶은데.
나 lifeline이야. 나만 믿어. 그러니까 나만 믿으라고. 회복시켜줄 테니까.
회복시키는 게 아니라, 씨. 애들 통수, 통수, 통수 칠까봐 그러지, 씨, 개똥아.
없는데? 살렸구나. 너 거기 아니야, 시체.
내 시체 어디가, 어딘데?
너 거기 이쪽으로 와.
내 시체 거, 아, 내 시체 거기냐?
나 따라와.
나 주사기도 없다.
지금 많이,
일로 와. 여기 돌 위에 있어.
많이 아픈데 괜찮아요, 저?
네, 괜찮아.
난 천천히 먹어.
저 그럼 공 설치하고 올게요, 저쪽에다가.
네.
의문스럽네. 왜 빠졌지?
응.
한 마리 다운시켜서 빠진 것 같은데, 그냥.
아, 그게 말 시장, 그 시장, 시장 쪽에 있던 애들이 그 뛰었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쪽으로 왔었는데.
왔었는데, 빠져가지고 그게 좀 궁금하네요. 왜 빠진 거지? 뭐, 못 봐서 빠진 건가?
왼쪽 사운드, 여기.
적, 적, 적.
집, 집 안에, 집 안에. 집 안에 있어요? 집 안에.
확인.
두 마리, 두 마리.
Throwing thermite. Throwing thermite.
뭐야, 얘.
살려줘. 살려줘.
Reloading. Tango down.
선생님, 저 가는 중.
네네.
Double timing it.
일로 오세요.
나?
아, 승철아, 안 돼. 살리고 있다. 아!
뭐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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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빼고 있어.
I'm spotted.
아, 여기다 힐 깔아놨어.
나 그걸 못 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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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두 명한테 다 두들겨 맞았어. 아, 뭐야. 아, 멀, 멀리서 나 썼다, 썼, 나 썼다, 이거.
Lead. They got me. I'm down.
살려주세요.
왼쪽, 왼쪽 조심. 왼쪽 사운드.
This won't hurt. Hold on.
감사합니다. 후후.
Thanks for having my back.
아, 일단 한 명만 조, 조지고 왔네.
아, 이거, 이거, 이거 드세요.
나, 에, 먹고 있어요, 먹고 있어요.
이거 드세요.
피니스 먹고 있어요.
경량탄 없다. 와, 경량탄 없다.
너 뭐 경량 뭔데?
경량, 경량탄. 카빈.
이거, 일단, 일단 이거 써봐. 나도 몇, 몇 발 못 줘.
야, 이 탄, 이 탄이었으면 잡았어야 되는.
Got ten.
좌측 위에. 이거, 이거, 다른 팀, 다른 팀, 그냥 빼요. 이거, 이거 그냥 빼봐, 빼봐. 다른 팀. 다른 팀 또 붙었어, 이거. 다른 팀 또 붙었어요.
Feet on last.
이거 뺄 수 있겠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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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요, 빼봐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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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싸우자, 이거.
Ring's moving.
여기에만 지금 우리 포함해 세 군데거든?
Care package touching down. They usually carry rare platforms.
쭉 빼고 있다, 일단.
음, 그냥.
와, 여기서 우리 탄 쭉 빠졌다. 큰일 났다, 이거. 어, care package 앞에 두 개.
와.
뭐야, 저거?
예, 그래서 저, 저거, 저거 먹어야 될 것 같아.
여기 가까운 거. 저 shotgun 나오면 좀
예, 쓰세요, 쓰세요.
shield만, 계속 shield만 깠네.
상관없어.
폴라, 프라울러의 wingman <gasps>
오, 마스티프.
음.
Got a hop up here.
미친.
Skull piercer.
<laughs> 바라는 대로라더니.
와, 마스티프 개오졌다. 뭐야, 이거? 아직 안 떨어진 거야?
어, 제 거 아직 안 떨어진 거야.
네, 저건 아시 이제 떨어져.
우리, 우리 좀 빠지자. 이거 빠져서 천천히 하자. 안 되겠다. 와, 너무 빡세다. 아니, 난,
와, 여기서 크레이프 뜨면은 개꿀?
Give my shields a recharge.
근데 경량탄이 얼마 없는 게 좀 아쉽다. 이건.
크레이프?
빨리 열려라.
크레이프, 아, 마스티프, 마스티프.
마스티프, 껴, 껴. 승철아.
껴, 껴, 껴.
Thank you, thank you.
됐다, 됐다.
껴, 껴, 껴. 맡겨, 맡겨, 맡겨.
마스티프. 두 마스티프. 다 조져, 다 조져.
슝.
세 군데인데 왜 이쪽으로 오는 애들이 한, 어,
나 그 담, 뒤 담벼락 좀 확인할게.
Nice.
아, 페파가 없는 게 좀 아쉽다. 페파 있었으면 여기 지붕에 올라갔으면 딱인데.
다 조금씩 아쉬워. 살짝.
어.
그러니까 전략이 되게 중요한 거.
어, 이거 자기장 따라서 전략도 중요하니까 이게. 이거 삼,
지금 밑에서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이게 삼삼일 싸움 같거든요. 삼삼일 싸움. 아까 그 한 명 본 게 진짜 혼, 혼.
저기, 저기, 저기 사람? 저기 사람? 떨어졌나? 저기 사람. 나 혼자 자기장에서. 저기 사람 있어요?
네.
아, 저거 잘못 찍은 거.
잠깐만. 저, 궁 한번 깎게요. 그냥, 그냥 멀리.
근데 밑에 사운드 있어.
Already on my mark.
그냥 멀리 그냥 궁 깠어.
Firing for effect.
네. 잘 깐 것 같은데?
괜찮은가, 괜찮은 공이야.
아오, 가까이 왔어요.
오케이, 이십 까고. 잠깐, 그, 지금 연, 그, 자, 궁 쪽에도 사람 있다.
밑에.
Danger close.
제
이쪽으로 한 명.
Let's check out this area.
어우.
숨어.
올라와서 뒤로 올라왔어. 뒤로 올라왔어.
올라왔다고요?
예, 뒤로 올라왔어요.
저기. 붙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저 괜찮아요. 저 신경 쓰지 마요.
오른쪽. 여기.
왜? 하나 기절.
잡았고.
Kill leader eliminated. Healing up. Eyes are open though.
라산 팀 남았거든?
Give my shields a recharge.
어디서 날라온 것 같은데?
여기 밑에. 하, 챔피언!
Nice!
후! 후! 후!
아이고.
아, 나있다.
You are the Apex Champions.
와, 자기장 먹고 올라오니까.